지금 보이시나요? 여기도 유체화, 여기도 유체화, 여기도 유체화. 이런 애들 속에서 내가 유체화를 안 들고 텔을 들어버리면은 얘네 이속을 못 따라간다니까? 유체화를 안 들면은 신드라가 따라가기가 힘들어요, 솔랭에서는. 그래서 제가 텔을 안 들고 유체화를 드는 이유입니다. 뭐지? 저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지? 어차피 마순팔도 없잖아, 이 사람. 이 판은 뭔가 무난하게 버스 탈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오, 딜교 너무 좋고. 사일러스 스킨 저거 진짜 별로인 것 같아. 저게 어떻게 신화급 스킨이냐? 진짜 영혼의 꽃이 이 정도 퀄리티인데 안타깝게 됐어, 사일은. 근데 생각해보니까 사일 양아치네. 프레스티지에다가 신화급 스킨에다가 왜 이렇게 좋은 것만 많아. Nice bottom. 근데 내가 신드라를 해보면서 느꼈는데, Nice bottom 뭐야? 개 잘하는데 우리 팀? 아, 이거 빨리 있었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W 피음 못하게 하면서 야무지게 딜교할 수 있었는데. 내가 이래서는 유체화를 들 수밖에 없어요. 저 헤카림 저거 이속 따라잡으려면 유체화 들 수밖에 없어, 진짜로. 물론 방금은 이제 점멸로 벽을 넘어가긴 했지만 사실 유체화는 상관없었어요, 방금. 아, 근데 좀 섭섭하다. 네, 지금 헤카림만 핑 찍는 거. 나도 좀 완벽하게 잘 해줬는데 이게 우리 팀 정글이 2차식님이라 가지고 이 네임드가 있다 보니까 이러고 bottom을 다이브 치러 가면은 완전 깰검. 너무 빨리 싸워버린 거 아닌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좀 아쉽다. 아, 이거 저거 미니언 두 개 먹고 여기서 집 가면 이제 포골까지 먹거든요. 와, 3이라 평타 일부러 안 친 거 봐. 와, 이 요망한 놈 저거 아주 그냥 게임을 잘하시네. 이러고 이제 헤카림 따라다닙시다. 그냥 헤카림이 카돈 들어간다니까 이거는 봐줘야 돼.
유체화를 들어도 된다니까요. 솔직히 이거는 진짜 유체화 때문에 땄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건 진짜 유체화 때문에 땄어. 확실해. 제가 킬을 못 먹어서 약간 좀 손해를. 나이스! 아니 뭐야. 내가 정글 좀 많이 도와줬는데 다리우스랑 같이 채굴하네. 아 진짜 이 쌍놈. 너 놀러 와봐 그냥. 놀러 와. 왜 그랬어? 왜 그랬냐고 도대체 앞에라. 어? 아니 왜 집을 끊어? 내가 집 간다 하겠다는데. 어? 아니 뭐 숟가락이 그냥 황족이 집을 끊고 있어. 암튼 저는 유체화 이런 식으로 이용해요. 그리고 나중에 한타 때도 이득이고. 오, 유체화 저 오빠 얼마나 좋아. 죽었잖아. 어? 와, 근데 이차식님이랑 나랑 그냥 붙어있으니까 게임을 질 수가 없네. 어? 뉴요크 전에는 우리 <laughs> 아! 이 욕심 많은 놈. 아니 앞에. 아이고 나 그. 예, 플레이는 진짜 못했는데 이게 힘의 차이지. 와, 신드라 궁사거리가 잘해서 다행이다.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와, 근데 진짜 이상하게 했는데도 이기네 그냥. 오? 3이라 나왔어. 내 무대다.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너 괜찮은 거 맞지?
학살 중
와, 야 무대다 진짜.
파괴했습니다.
헤카림 무대.
더블 킬. 승리.
이번 판은 르블랑이네. 아, 나 먹을래. 야, 근데 왜 나한테 백핑 찍냐? 나 미드인데. 르블랑이 갑자기 미니언한테 평타를 치면서 뭔가를 하려는 수작이 보인다. 오케이. 이러면은 나쁘지 않아. 같이 평타 교환한 거라서. 근데 르블랑 W가 지금 안 돌았겠지? 지금 Q! 아, 이거 맞췄어야 되는데? 이거 진짜 르블랑 상대로는 Q 한 대 한 대가 굉장히 소중하단 말이에요.
오케이, Q 맞췄다 드디어. 딱 여기 라인이 계속 유지되게 해야 돼요 저는. 왜냐? 르블랑이니까. 겁나 무섭거든. 오케이! 스택 쌓았다. 나 했다. 아, 진짜 너무 안 먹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와, 이게 안 닿네. 분신아, 좀만 살아있어봐. 오케이, 분신으로 스택 쌓아주고. 오케이, 이러고 빨리 집 가야겠다. Q 한 대 못 맞출 때마다 내 수명이 단축된다고 생각하자. 그러면 잘 맞춰질 것 같아. 아, 이게 딱 됐네. 아, 까비. 안 되지. 너무 뻔해, 르블랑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laughs> 안 되지, 르블랑아. 와, 진짜 이거 한틱 싸움이었는데 너무. 근데 내가 르블랑 W를 전멸로 피했다기보다는 그냥 르블랑이 못 맞췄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씨, 깜짝아. 님 뭐예요? 아니, 노크 좀 하고 오세요. 아, 나 우디를 쟤 진짜 무서워. 저 이에 저주불가도 있어가지고, 아, 그냥 무서워 쟤는. 얘 풀이 있을 텐데 근데 왜 풀 안 쓰냐? 아, 르블랑 분신은 안 먹혀요. 아니, 신드라한테. 옛날이나 먹혔지. 이제는 패시브 때문에 다 보이거든요. 어떻게든 분신 연기를 해보지만은 전혀 안 통하는 모습.
포탑을
일단 이거 오브젝트 먹는 거 도와줄게요. 어, 뭐야, 가야인데 이거. 오, 볼츠 되게 잘 끌었는데 이거? 아이고, 되게 빨리 풀리네 헤르메스라 가지고. 그래, 너라도 스택 줘라. 와, 벨벳이 진짜 세다. 근데 갱플이 더 사기인 것 같아. 얘는 그래도 6kill 먹었으니까 당연한 건데 이놈의 1kill밖에 못 먹었는데 템이 이렇다? 말이 안 된다니까 갱플은.
오, 나 서렌. 내가 뭐 아무튼 나이스.
게임이 종료됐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유체화 이용하시면 됩니다. 요즘 유체화를 드는 이유야 이게. 벨베스도 유체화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애들 따라다니려면은 신드라 입장에서는 유체화를 들 수밖에 없어, 솔랭에서. 왜냐? 안아주면 던지거든 쟤네들이. 여기까지.